6사람이 비는 거야.
그걸 몰랐구나.
그래갖고 이제 그날 저녁에 바로 그러니까 이제 실종자 해갖고 찾기 시작했는데 그때만 해도 뭐 한 10여일 이렇게 하면 끝날 줄 알았는데 오늘 20 어디 있는지도 나머지 한 분은 지금 26층에 있는데
신원은 알아요.
신호는 다 압니다.
알지.
예.
예.
신호는 다 알고 가족들도 와서 하고 그러는데 그 부분들은 울분이 쌓여놓으니까.
안 계신 분 계시고 또 이제 추가 위험도 있고 오기도 못하고 그래서 근데 마음은 쓰이고 뭐 그랬습니다.
그러니까. 예. 그 우리 회장님 저 시도
예, 그래 말입니다.
거기 이 또 철거다 그러고 이거 두 번째 나니까 참 아유.
철거하다가 뭐
그 원인은 좀 나오나요? 붕괴 원인?
그러니까
붕괴 원인은?
에서 이런 일이 있는 거 보면서 전국적으로 전부 다 점검해보고 뭐 예, 그런 시간이 돼 있어요.
많이 개선은 됩니까? 프로로 끝나면 좋은데 또 독종이 나와버리면 이제 난리 나잖아요.
또, 아, 그게,
그 변종이 뭐가 변이가 생길까 그게 걱정이에요. 그러고 이렇게 하면 뭐 가는 거죠 이제.
예, 예, 그게 걱정이죠. 진짜 이번에는 변이가, 독한 변이가 안 나와야 되네.
거의 재택치료예요 지금.
우리도 90%.
아 그래?
예.
다 재택만 해버려.
바로 했는데도?
왜냐하면은 병상하고 치료센터는 호부족이니까 그 다 합쳐봐야 대구가
손 한번 잡으시고.
살도 빠졌는 것 같아요.
네, 좀 아무래도 좀
진짜 살 빠졌어.
살도 빠졌.
잠자리가 불편하니까.
예.
예.
네.
이리 오십시오. 우리 국장님들 오셨어요.
예, 예, 간부들 다 들어.
이리.